안녕하십니까. 대성마이맥 한국사? 한국사? 이 뭐지? 동아시아사. 네, 동아시아사. <laughs> 예! 권용기입니다. 예! 자, 동아시아사. 2023학년도 4월 고3 전국연합 학력평가 문제지. 4월인데 이제 5월에 봤죠, 이번에요. 왜 그랬을까? 자, 20문제 중에서 오답률 보니까 19번, 20번 문제가 어려웠고 나머지 문제는 평이했나 봐요, 보니까는요. 그리고 이제 많이 틀린 네 문제가 4면이죠. 4면. 1면, 2면, 4면. 한 면마다 5문제가 있는데 그 4면에 다 몰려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동아시아사나 세계사나 교과서 순서대로, 즉 시간 순으로 내죠, 사실상. 그래서 이제 후반부라 할 수가 있는 현대사 쪽이 많이 틀렸습니다. 이건 사실 문제가 어려운 게 아니라 아직 공부를 안 한 거죠, 여기까지 대부분의 학생들이요. 자, 19번 문제가 제일 많이 틀렸는데 원래 그 동아시아사는 이런 문제가 진짜 많이 나옵니다. 20문제 중에서 적어도 5문제, 많게는 8문제 정도 나오는 게 이것과 이것 사이에 뭐가 있니? 또는 이것일 때 이것 전에 뭐가 있었어? 이거 후에 뭐가 있었어? 또는 이 시대 때 볼 수 있는 모습이 뭐야? 라고 하는 시대와 관련된 시간과 시간 사이, 사건과 사건 사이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문제를 많이 틀렸습니다. 가와 나 사이 뭐니? 라는 문제였죠. 자, 두 번째 문제는 20번 문제를 많이 틀렸는데요. 되게 쉬워요. 보면 이제 통킹만 사건 있으니까 2차 베트남 전쟁이고 정답도 쉽습니다, 사실은. <laughs> 그런데 이제 공부를 안 한 거지, 여기까지. 17번, 18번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뭐 가사건 쪽 보면은 홍위병天安门 사건에서 문화대혁명인 걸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찾아보면 대약진 운동이에요. 대약진 운동 다음에 문화대혁명이거든요. 역시 쉬운 문제인데 여기까지 공부를 안 한 거죠. 자, 18번째 문제를 네 번째로 많이 틀렸는데요. 왜 많이 틀렸을까요? 별것도 아닌데. 공부 안 한 거야? <laughs> 아직 제대로 안 돌린 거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쉬웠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개념 공부를 1회차를 하고 다시 한번 복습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45에서 50점 사이는 다 맞았을 것 같은 그런 문제가 되었습니다. 아무리 쉬워도 그 좋은 점수를 받는다는 것은 네, 아주 기분 좋은 일이고 축하받을 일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문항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밑줄 친 이 지역을 지도에서 옳게 고른 것은 입니다. 제시문에 보면은 어떤 단어가 힌트냐? 양사오 문화. 그리고 항상 토기 문제는 그림 문제입니다. 그래서 양사오의 채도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물고기와 사람 얼굴 모양이 있는 채도이고, 이게 발견된 장소도 되게 중요한데 현재 시안이다 라고 하는 게 또 중요합니다. 시안은 어디예요? 그죠? 황호강의 중류 쪽이죠. 정답은 양사오와 관련된 채도는 가. 정답은 1번이 되었던 것이죠. 홍산이고 여기는요. 양사오, 여기 이제 다원커우, 그리고 이제 룽산 문화가 있고요. 여기는 뭐가 있냐면 허무두, 그리고 량주 문화가 있는 거죠.
여기 쉽죠? 빗살무늬 토기, 조몬토기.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가 국가의 통치제도, 가 국가가 어디냐라는 것인데 당의 학생을 자주 보냈대요. 그럼 뭐 당나라가 있었을 때 많이 보낸 건 뭐 신라도 되고요, 뭐 발해도 되고요, 일본도 돼요. 예. 더 읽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힌트가 아니에요. 해동의 강성한 나라라고 하는 또 힌트가 있고요. 뭔가 느낌이 와요, 일단은요. 해동의 강성한 나라. 해동, 성국. 아, 발해죠. 또 힌트가 5경 15부 62조. 요거는 이제 필수한국사에서 나오는 발해의 행정구역이고요. 요게 나왔죠? 예, 삼성육부. 삼성육부, 충인의 지혜신 해서 삼성육부의 이름에서 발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발해는 삼성의 거대 주주인데, 발해, 해동성국, 삼성육부. 그리고 거란한테 망했고 대주영이 세웠으며 주작대로, 주자감, 인왕과 대흥이라는 연호를 썼죠. 자, 일본 독도상품과 신라죠. 자연왕과 우현왕, 흉노, 주자감, 예, 발해죠. 남명관, 북명관제, 거란국 요구요. 행정을 총괄하는 태정관을 설치하였다. 일본 다이오 율령과 관련이 있죠. 정답은 3번. 자, 3번 문제. 가 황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만리장성을 축조한 이 사람을 비판하고 중국을 통일하고 황제라는 칭호를 최초로 사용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힌트에서 진시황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군만도 문화도 통일했죠. 이사, 분서갱유, 군현제 전국화, 만리장성, 도량형 통일, 문자 통일, 소전체, 화폐 통일, 반량전, 그리고 도로와 수레바퀴폭 통일을 했던 인물이 되겠습니다. 남비에서 정복하였다. 한무제죠. 팔기제를 시행하였다. 이거 후금, 누르하치가 만든 거죠. 후금과 청이고요. 그 다음에 수도를 대도로 옮겼다. 홍타이지 아닌데, 홍타이지가 아닌데. 아, 쿠빌라이, 몽골 제국의 쿠빌라이 칸이죠. 그리고 이제 원을 세웠던 인물이죠. 다음에 분서갱유를 단행하였다. 진시황제. 정화의 함대를 파견하였다. 예, 명영락제이죠. 정답은 4번. 자, 4번 문제. 밑줄 친 이 전쟁의 결과로 옳은 것은입니다. 만주와 한반도를 둘러싼 두 나라의 갈등 속에서 일본의 기습 공격으로 일어난 이 전쟁이라고 하는 일단 힌트가 있습니다. 봉천전투, 동해전, 포츠머스 조약, 요 세 가지가 결정적 힌트이죠. 그래서 러일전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난징 대학살이 일어났다. 중일전쟁 1937, 45. 일본이 류큐를 병합하였다. 메이지 신정부 때 있었던 일로서 1879년도의 일이죠. 닉슨 독트린이 발표되었다. 현대사는 연도예요, 항상 1969년. 다음에 외국 군대의 베이징 주둔이 허용되었다. 의화단 운동 진압 뒤 신축조약 1901년의 일이죠. 일본이 리순다렌의 조차권을 차지하였다가 바로 러일전쟁의 결과물인 포츠머스 강화조약이죠. 정답은 5번.
자, 5번 문제. 가왕조 시기의 동아시아의 상황으로 옳은 것은, 효 문제에는 수도를 러양으로 옮기고 호복을 금지했어 라고 하는 힌트에서 5세기 북위의 한화, 적극적인 호환 융합 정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시 이제 고구려 장수왕, 남북조 외교를 주도적으로 했던 인물이 있다는 것 알기죠? 고려가 후삼국을 통일하였다. 10세기 5대 10국 시기 때 있었던 일이고요. 탕쿠트족이 서하를 건국하였다. 11세기 북송 시대 때 있었던 일이죠. 왜가 백강전투에서 패배하였다 라고 하는 것은 7세기 때의 그 나당 연합군과 관련되어 있죠. 명이 무로마치 마부와 가만무역을 하였다. 예, 그 15세기 때 일이죠. 16세기 이제 전반에 가만무역이 끝나죠. 물론 이때도 무로마치 마부가 있지만은 이제 센고쿠 시대 때 해당되는 것으로 하는 게 더 좋죠. 다음에 고구려가 중국의 남북조와 각각 외교 관계를 맺었다. 예, 5세기도 되고 6세기도 되죠. 정답은 5번. 자, 6번 문제 보겠습니다. 가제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가의 황제가 일본을 정벌하려고 했대요. 그래서 고려군이 일본을 공격했대요. 여몽연합군의 일본 공격으로서 결국 가에 들어갈 단어는 원. 저 황제는 쿠빌라이 칸이죠. 자, 그래서 원 찾기예요. 1번 고조선을 멸망시켰다. 한무제 때 일이죠. 천호제를 시행하였다. 징기스칸이 만들죠. 그러니까 몽골 제국과 원 둘 다 되고요. 송과 전연의 맹약을 맺었다. 거란 1004년의 일이죠. 임안을 수도로 삼았다. 남송이죠. 타이완의 정치 세력을 진압하였다. 예, 청, 강희제 때 일이죠. 자, 정답은 2번. 7번. 밑줄 친 이 막부 시기에 동아시아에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통신사라고 하는 힌트가 있고요. 조선이 일본에 파견한 통신사인데 당시 이 막부의 쇼군은 도쿠가와래요. 그러니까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만든 에도 막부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에도 막부 시기 때 동아시아에서 볼 수 있는 모습이니까 17, 18, 19세기 때 볼 수 있는 모습. 뭐 대체적으로 청해조 시기, 청나라 에도 막부 조선 후기를 찾으라는 이야기인데 적절하지 않은 것 찾기예요. 한국 한글 소설, 예, 조선 후기죠. 판소리, 조선 후기, 홍루몽, 청대, 홍류경 있죠. 홍류경이 뭐지? 홍루몽, 유림회사, 경극이 있습니다. 다유율령은 8세기 초 701년에 발표한 것이죠. 데라코야에서, 예, 에도막부 문제네요. 옳지 않은 것이어서 정답은 4번. 자, 이렇게 되었고 이제 8번 문제 보겠습니다. 가인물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입니다. 적산 법화원에 머물며 장보고 세력의 도움을 받았다라고 하는 힌트에서 9세기 때 엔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돌아가서 입당구법 순례 행기를 지었죠. 도다이사를 창건하였다. 8세기 때 천황의 명령으로, 나라시대 천황의 명령으로 만들었던 거고요. 왕호 천추국전, 8세기 때 해초죠. 다음에 쇼토쿠 태자의 스승이 되었다. 혜자, 입당구법 순례행기 엔닌. 참선을 중시하는 선종을 창시한 것은 6세기 남북조 시대 때 인도에서 왔던 승려 달마이죠. 정답은 4번.
자, 9번 문제 보겠습니다. 밑줄 친 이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니다. 금릉기기국 이용장. 끝났죠? 예, 뭐 이 두 가지 힌트에서 양무운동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서양의 과학기술을 받아들여, 뭐 이걸 네 글자로 줄인다면 중체서용이라 할 수가 있죠. 자, 1번 8개국 연합군이 진압하였다. 의화단 운동이죠. 중체서용, 양무운동이고요. 1번에 21개조 요구 철회를 주장하였다. 오사운동이죠. 그 다음에 윌슨이 제기한 민족자결주의 영향을 받았다. 3.1운동이고요. 외교관의 베이징 주재가 인정되는 계기가 된 것은 2차 아편전쟁의 결과물이라 할 수가 있는 텐진 조약과 다시 그 텐진 조약이 이제 부정되면서 또 다시 이제 체결하게, 어떻게 말해야 되나? 텐진 조약을 황제가 부정하면서 영프연합군이 베이징을 점령하고 원명원을 불태우면서 러시아의 중재로 조약을 맺었던 베이징 조약, 즉 텐진 베이징 조약과 관련된 내용이죠. 자, 정답은 2번. 10번 문제 보겠습니다. 밑줄 친 이 혁명이 일어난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입니다. 자, 쭉 보면은 우창에서 신군이 봉기하여 이 혁명이 시작되자 끝났죠? 예, 우창 봉기. 그리고 각성에 독립을 했고 독립한 대표들이 난징에서 모여서 쑨원을 임시 대총통으로 선출했어 라고 하는 중화민국의 수립과 관련된 문장이 뒤에 있습니다. 우창 봉기, 중화민국의 수립. 결국 이 혁명은 신해혁명, 1911년에 신해혁명을 찾는 것이죠. 자, 그래서 가뿐하게 신해혁명 다 이렇게 되죠. 뭐 설명 필요 없죠. 자, 다음 11번 밑줄 친 이 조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힌트는 요거죠. 임칙서를 보내 아편을 몰수하고 영국은 이에 빌미로 전쟁을 일으켜 결국 이 조약을 맺고 광저우 등 5개 항을 개항했다라고 하는 말에서 1차 아편전쟁과 그 결과물이 난징 조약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무슨 문제죠? <laughs> 예, 난징 조약 찾기였어요. 홍콩 화량이 명시되었다. 난징 조약이죠. 수신사 파견의 배경이 되었다. 강화도 조약이 되고요. 상곡간섭이 일어나는 계기가 된 것은 시모노세키 강화조약에서 랴오둥반도를 일본이 이제 먹게 되면서 그걸 토하라는 거죠. 그래서 시모노세키 강화조약 다음에 상곡간섭, 세키 간섭 을 얼마 독립할 거야. 시모노세키 강화조약, 상곡간섭, 을미사변, 을미개혁, 을미의병, 을미병은 동아시아에서 내가 안 배웠나? 안 가르쳐줬죠. 이거 이제 저기 한국사. 그다음에 아관파천, 독립신문 독립협회 등등이 순서대로 쭉 있는 거죠. 크리스트교 포교의 자유를 허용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2차 아편전쟁의 결과물인 텐진 베이징 조약이죠. 산동반도에 대한 일본의 이권을 인정하였다라는 것은 파리 강화회의와 그 결과물인 베르사유 강화조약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1번. 12번.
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고른 것입니다. 이와미 광산, 조선에서 들여온 회취법을 활용하여 이것의 생산량을 늘렸다. 이 두 가지 힌트에서 아, 이건 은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은 찾게요. 한국, 중국의 비단 등을 구입하는 데 사용되었다. 예, 그렇죠. 은도 있고, 예, 은이죠. 다음에 중국 일조편법에서 세금 납부에 이용되었다. 예, 역시 은이죠. 일조편법도 맞고 지정은제라고 해도 맞죠. 징더전 나오면 도자기 문제고요. 일본이 송으로부터 대량으로 수입한 것은 동전이죠. 정답은 기역과 니은 1번이 되었네요. 자, 13번. 다음 자료를 활용한 탐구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루고우 차오 사건을 계기로 일본은 중국에 대한 전면적 침공을 개시하였다. 루고우 사건이 계기가 된 거? 중일전쟁이죠. 자, 그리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제 그 장제스의 국민정부의 단독 항전만으로는 우리가 일본을 당할 수 없어. 우리 힘을 합쳐야 되라 하여서 뒷문장은 이제 국공합작하자라는 것으로 그 결과물이 바로 2차 국공합작이죠. 그래서 순서가 대장정, 시안사건, 중일전쟁의 발발, 2차 국공합작 순이다라고 하는 것 알아두시면서 도이머이 정책은 베트남 1986년에 시행이 된 거죠. 애치슨 라인 발표는 중화인민공화국의 수립, 다음에 애치슨 라인 6.25 전쟁 순이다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톈안먼 사건은 1989년 연도 외우고, 미일 화친 조약은 에도 막부 시기 때 있었던 것으로서 시모다 하코다테의 개항과 제국대우와 관련된 조항이죠. 배경은 이제 페리죠. 페리의 내항이었고요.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자, 14번. 가유학사상이 동아시아에 끼친 영향이 뭐니? 라는 것인데요. 자, 힌트는 요거죠. 백운동 서원, 안향, 그리고 이것을 집대성한 주의, 주자라고 하는 이 세 가지 힌트에서 가는 성리학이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골품제는 그냥 신라의 신분제도죠. 제자백가는 춘추전국시대와 관련이 있고요. 대당서역기의 편찬 7세기 때 당의 현장이죠. 1번 다이카 개신이 단행되었다. 당의 그 645년에 있었던 것으로서 소가씨를 제거하고 당의 그 율령제도를 이제 수용하겠다라고 하는 뜻을 밝히는 거죠. 사서오경 외운 후지와라 세이카와 관련된 것으로 이게 성리학이죠. 정답은 5번. 자, 다음 15번. 다음 자료에 나타난 전쟁에 동아시아에 끼친 영향으로 적절한 것은 외적이 대거 쳐들어왔어. 부산 쪽으로. 그리고 이순신의 활약, 또 이어서 조명연합군의 활약. 자, 이런 힌트들에서 1592년에서 1598년까지 있었던 임진왜란, 임진정유재란과 관련된 이야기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영향 찾게요. 자, 삼포왜란은, 그죠? 이게 16세기 말이고, 이건 16세기 초에 있었던 일이죠. 베트남에서 대월사기가 편찬되었다. 13세기 후반의 일이고요. 장거정의 개혁 역시 임진왜란 전의 내용이죠. 일본에서 도자기 문화가 발달하였다. 임진왜란 뒤에 그 일본에 미친 영향이죠. 많은 도공들이 끌려갔고 특히 유명한 인물이 이삼평이죠. 그래서 아리타 도자기가 만들어지죠. 일본에서 센고쿠 시대가 시작이 되었다. 이거는 이제 15세기 후반 오닌의 난부터 시작이 된 거죠.
정답은 4번. 자, 16번. 가 도시에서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여기에 있는 우리 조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가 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는 프랑스 조계에서 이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와이탄 쪽이죠. 그리고 이제 그거 어디에요? 상하이죠. 예, 상하이가 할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있었던 유명한 청사로는 두 군데가 있어요. 상하이와 충칭이 있는데, 충칭은 이제 중일전쟁 중에 중국 국민당 정부 따라간 곳이니 일본이 항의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상하이와 관련된 이야기죠. 1번 대지마가 조성이 되었다. 나가사키죠. 경사대학당, 베이징이죠. 경이라는 게 이제 서울경찰, 수도경찰죠. 초량외관, 뭐 비슷한 거로 이제 경극 같은 것들 따위죠. 초량외관이 설치되었다. 부산. 아주 화친의 도쿄. 윤봉길의 훈코공원 의거 상하이죠. 정답은 5번. 17번. 아까 많이 틀렸던 그 문제죠. 가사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주자파. 주자파는 이제 자본주의를 주장하는 자들, 뭐 자본주의를 따르는 자들, 뭐 그런 뜻이에요. 타도를 외치며 상경한 홍위병. 요게 포인트죠. 예, 홍위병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1966년에 문화대혁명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문화대혁명 전에는 뭐가 있었냐? 대약진 운동이 있었죠. 그리고 그 실패한 이후에 류샤오치 등이 집권을 하면서 실용주의 노선을 취하다가 그들을 내쫓았던 게 류샤오치를 주자파로 규정을 하면서 그를 내쫓았던 게 문화대혁명이죠. 자, 1번 55년 체제는 뭐를 얘기하는 것이냐면 자유민주당이 여당이고 사회당이 야당인 체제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결성에 영향을 주었던 것은 바로 사회당 좌파와 우파의 통합, 이것에 따라서 일본 민주당과 자유당의 통합에 따른 자유민주당의 창당, 이런 것들이 바로 55년 체제의 성립이라 할 수가 있죠. 한국광복군이 창설되는 계기가 되었다. 한국광복군은 1947년 중일전쟁 발발 이후에 1940년 충칭에서 만들어진 거죠. 시모노세키 강화조약이 체결되는 결과는 청일전쟁의 패배, 청나라의 패배와 관련이 있죠. 중국 공산당이 대장정은 이제 1934년으로서 중국 국민당의 이제 계속된 탄압으로 루이진에서 예난으로 떠나게 된 거죠. 1934년에 이제 출발하죠. 대약진 운동의 실패. 그래서 이거 다음에 류샤오치의 집권, 그리고 류샤오치를 내쫓게 되는 문화대혁명, 이렇게 되는 거죠. 정답은 5번. 자, 18번째 문제. 가 왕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황제는 역적 오삼계가 반란을 일으켰다. 역적 오삼계의 반란이라는 단어에서 3번의 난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결국 청나라 강희제 때, 강희제죠, 결국 청의 강희제. 청나라 맞는, 청나라, 청 맞추기 문제예요. 1번 별무반을 조직하였다. 고려의 윤관이죠.
동북구성을 축조하죠. 호라즘을 정복하였다. 몽골 징기즈칸이죠. 그 다음에 사고전서를 편찬하였다. 청건륭제죠. 조선과 기후약조를 체결하였다. 에도 막부 때 있었던 일이고요. 베트남 북부에 안남도호부를 설치하였다. 예, 당이죠. 도호부 나오면 당이죠. 자, 정답은 3번. 19번째 문제. 가나시기 사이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입니다. 타이완의 중화민국 정부와 일본 정부는 평화조약을 맺고 공식 외교관계를 맺었다. 일화조약이죠. 6.25 전쟁 중에 있었던 거고요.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으로 겨우 이제 그 다음에 GHQ가 해체되고 GHQ가 해체되자마자 일본 정부가 맺은 것이 일화조약이죠. 자, 나는요, 저우언라이 중화인민공화국 총리와, 그리고 저우언라이 나오면 무조건 마오쩌둥 때 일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다나카 일본 총리가 어쩌고저쩌고 해서 적대관계 청산과 함께 국교 정상화라고 하는 말에서 1972년에 중일 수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이에 있었던 일이 뭐니? 라고 하는 문제예요. 현대사는 연도 외워요, 그냥. 카이로 선언이 발표되었다. 1943년인데 그냥 태평양 전쟁 말미라고 기억하면 돼요. 카이알포 원서팔, 카이로, 얄타, 포츠담, 원자폭탄 투하, 소련 참전, 8.15 광복 순이죠. 태평양 전쟁 후반부는요. 한일 기본조약이 체결되었다. 한일 수교 이야기하는 것으로서 1965년의 일이죠. 베트남 사회주의 공화국이 수립되었다. 그 전에 이제 베트남 전쟁이 끝나고 이제 그 다음에 1976년에 배사공이 만들어지죠. 중국이 세계무역기구에 가입하였다. 세계무역기구가 만들어진 것은 1995년이고 중국이 이 WTO에 가입한 건 2001년이죠. 극동국제군사재판이 개최되었다. 1946년에 개최가 되죠. 1948년에 이제 끝나게 되는 게 도쿄 재판이죠. 정답은 2번. 20번 문제. 밑줄친 이 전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통킹만 사건을 빌미로 이 전쟁에 개입한 미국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2차 베트남 전쟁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만주국이 수립되었다. 만주사변 직후죠. 네, 1931년 만주사변 직후고, 미드웨이전 태평양 전쟁과 관련되어 있는 거죠. 포츠담 선언, 네, 태평양 전쟁 말미 때 있었던 거죠. 독일 항복과 일본만 남은 그런 상황이었어요, 당시. 파리 평화협정이 체결되는 결과를 낳았다. 그렇죠. 미군이 이제 철수하게 되는 게 바로 파리 평화협정이죠. 그 다음에 신헌법의 제정에 영향을 주었다. GHQ가 했던 일련의 정책 중에서 1946년에 정책은 매우 중요합니다. 천황인간선언, 그리고 도쿄재판, 그리고 신헌법 제정이 1946년에 있었다는 거 매우 중요하죠. 정답은 4번. 야, 끝.
자, 다음은 이제 대망의 육모입니다. 예, 육모. 재학생들만이 아니라 드디어 N수생 언니, 오빠들, 형님들까지 참여하는 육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육모 전에 개념 강좌 다 완강해야겠죠? 완강하고 다회차 강좌가 있습니다. 다회차 강좌로 다시 한번 들으면서 꼼꼼하게 개념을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개념만 정확하게 해도 어떤 문제든 다 풀 수 있습니다. 제시문에 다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개념과 용어들을 찾아서 선지를 찾는 문제가 동아시아사, 세계사와 같은 암기 과목이니까 개념 공부 열심히 해라. 우리 사회문화가 아니다. 문제 많이 푸는 거 안 중요하다. 개념 공부 열심히 하고 복습 열심히 하고 그 다회차 계속 돌려라. 육모 전까지 해. 그럼 이제 육모 때 웃으면서 봅시다. 예! 끝!